제가 한 작품 한 작품 끝날 때마다 우리 코디하고 차 안에서 은주야, 내가 지금 위치가 어디쯤 될까 항상 물어봤어요. 제가 한 작품 끝날 때마다. 한 계단만 조금 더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아, 또 목 메려 그래. 내 안에 이제 재료들을 많이 갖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더 많이 보여주고 싶고 그런 욕심이 있는데 별로 반응이 빨리 안 오니까 그거에 대한 좀 이렇게 depress 된다고 할까요? 배우로서. 이제 그런 시간은 어쩔 수가 없었죠.
그런 와중에 이제 시크릿 가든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제 시크릿 가든을 만나게 됩니다.
예.
네.
재벌로 놓으셨잖아요.
네.
어디서 그런 영감을?
현빈 그 보이스가 굉장히 좋잖아요, 목소리가.
또 내 입에서 최선의 답이 나가야 하는 거야? 이게 최선입니까?
예, 그래서 아, 부모 자식 간에는 목소리가 같을 거다. 그래서 현빈을 보고 많이 연구를 했고, 첫째는.
발성을?
네.
현빈 씨의 발성을 보면서 연습을
네, 네, 예, 연습을 했고, 우리 그 김은숙 작가의 그 화법이 은늘 이 가가 다 빠져 있어요, 대본에.
야. 네.
그래서 이를테면 삼신 할머니 랜덤동에 부모 잘 만나 금수저 물고 태어났으면 넌 이 재산을 지키고 늘릴 의무가 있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은늘 이 가가 다 빠져 있어요.
그러네.
그래서 잘못하면 이게 발음이 금방 꼬이기가 쉽게 돼 있어요, 이 대본 자체가.
할머니가.
그래서 막 새벽 2시, 3시까지 볼펜 입에 물고 발음 교정을 하기 위해서 예, 제가 되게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신인처럼.
그래서
예.
자, 그러면 이제 그 문분홍이라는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하시면서 제2의 진짜 전성기를 다시 맞이하셨는데.
네. 네, 근데 이제 그러면서 끝날 무렵이 되면서 우리 코디한테 물어봤어요.
우리 코디분에게, 예.
야, 내가 지금 어느 정도 위치니? 그리고 물어봤더니 중년 중에 짱 드셨어요, 선생님?
됐다, 됐죠. 고맙습니다.
예, 박준금 씨.
네네.
아무도 나에게 반응이 없었던 기자분들이 시크릿 가든이 끝난 다음에 반응이 좀 변했습니까?
아, 예, 그 할 말 있습니다. 아, 쪽파티 하는 날.
쪽파티 하는 날.
차를 딱 대는데 갑자기 요소요소에 숨어 계시던 기자분들이 한 50명이 확 달려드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그 컴백했을 때 그 서러움을 그 한 방에 딱 풀었습니다.
혹시 그러면 지금 박준금 씨가 생각하는 라이벌은 누굽니까?
네. 아, 제가 이게 다시 돌아오면서 그 재벌집 그 엄마하고 그 잘 사는 집 엄마는 내가 다 접수하리라 생각을 하고 제가 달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누구를 라이벌로 <laughs> 생각했냐, 뭐 박정수 언니를 라이벌로 생각하고 달리기 시작했어요.
딱 그 느낌. 그러네요.
예.
그러네요.
예.
재벌 전문이시죠.
네네.
예.
그랬는데, 근데 사실 지금 언니가 이제 연세가 있으시니까 재벌 할머니 하시고, 제가 이제는
그렇죠.
엄마, 엄마.
엄마를 해야죠. 네.
예. 아, 할머니도 보내버리시네요.
예.
예. 운중지월이 기억나네요.
운중지월.
예, 구름 속의 달이라는 뜻인데요.
아.
반드시 구름은 걷히고 달이 제 빛을 발휘할 것이다 라는.
오.
저도 갑자기 사자성어가 생각났습니다.
예.
조진조태 지진지태다. 이게 빨리 올라가면 빨리 올라갈수록 빨리 내려오고 늦게 가면 늦게 올라갈수록 늦게 내려온다.
아.
그래서 지금 중년에 지금의 제2의 전성기를 맞고 있는 박준금이지 않나, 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야!
받고 하나 더 가시나요? 하나 받고 지진지태 하나 받고 받고.
달. 현재 강심장은 누굽니까?
자,
좋습니다. 처음으로 좋고 이병진 씨.
예.
그냥 불러봤습니다. 자, 이제
오늘 타겟 이병진 씨야. 오늘 타겟 이병진 씨야. 예.
예.
저 한 2주 뒤에 나올게요. 오늘은 아니야.
코끼리를 이긴 거북이처럼 느림의 미학을 보여주고 계신 분입니다. 명진, 명진, 이병진!
이제 뭐 다 고백하시겠다는 겁니까? 이제 결혼도 하셨고?
아예.
이제 뭐 두려울 게 없다는 겁니까?
설마 그 선수?
그런 건 아닙니다. 예.